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미니어몰하고 여러곳 후기를 올릴 거예요. 저는 미니와플님과 같이 갔고요. 만나서 실친이어서 같이 갔어요. 먼저 미니어몰에서 산 거는 폴리머 클레이인데요. 6가지를 샀어요. 먼저 색을 섞어서 많이 사용할 수 있는 흰색과 노란색 10번, 그리고 얘는 흰색은 0번이고요. 빨강색은 24번, 그리고 얘는 파랑색은 37번, 그리고 검정색은 9번 샀고요. 아이보리색은 70번이에요. 네, 이렇게 폴리머 클레이를 샀고요. 폴리머 클레이를 반죽할 아크릴 롤러도 샀어요. 얘는 독일 게 아니라 얘는 아마 Made in China 걸 거예요. 근데 6,000원이어서 좀 싸다 해서 샀어요. 그리고 얘는 7칸 다용도 토핑함인데요. 여기다 제가 파스텔을 넣어두려고 샀어요. 이거는 실리콘 몰드 만들기인데요. 얘가 몰드가 되게 잘 떠져요. 레진도 되고. 그래가지고 제가 얘를 이렇게 샀어요. 또 10,000원. 그리고 이 세 개는 컵들인데요. 얘는 빙수컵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샀어요. 원래는 한 개에 900원 정도 하는데 이번엔 컵 세일해가지고 3개에 900원 했어요. 그리고 파르페 컵은 제가 전에 한 개로 900원을 썼었는데 이제는 여기서 컵 세일해가지고 3개에 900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얼른 또 좀 샀죠. 그리고 얘도 한 개에 900원 좀 안 되나? 어쨌든 그렇게 하는데 3개에 이렇게 묶음으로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눈의 여왕 책이에요. 이거는 그냥 방학 때 읽으려고 샀어요. 그리고 이건 면봉인데 얘 500원이에요. 이거 4개 다 4봉지에. 그래서 샀습니다. 그리고 얘는 부피 스파클링 타임 레몬 맛하고 플레인 맛이에요. 제가 목말라가지고 그냥 탄산으로 샀어요. 원래 탄산 마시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이거 1+1으로 산 거예요. 그리고 화방에서 산 거는 이거예요. 얘가 뭐였지?
줄 없는 그런 연습장 공책인데요. 제가 여기다 만화나 그림을 그리려고 샀어요. 그리고 이건 아모스 딱풀인데요. 제가 아모스 걸 좋아해요. 아모스 물풀도 그렇고 아모스 딱풀도 그렇고, 근데 딱풀은 거의 다 아모스 거니까 제가 이렇게 딱풀을 이렇게 샀고요. 딱 그 맞는 딱풀 점토 만들려고 샀어요. 그리고 아모스 물풀을 샀어요. 아모스 물풀은 이거랑 같이 화방에서 샀고요. 그리고 아이클레이, 소프트 클레이인데요. 아이클레이예요. 이게 보노보노 소프트 클레이예요. 이게 하얀색으로 두 개 샀어요. 네, 이렇게. 네, 이상 후기를 마치겠습니다.